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밤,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단 한마디가 있습니다. 이 소리를 매일 들으면 당신의 삶이 바뀝니다. 그 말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심 어린 깨달음이 되기를 바라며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화신입니다. 천 개의 눈으로 세상의 고통을 바라보시고 천 개의 손으로 중생의 괴로움을 어루만져 주시는 분이지요. 우리가 부르는 그 이름, 관세음보살이라는 염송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슬픔을 덜어내고 마음을 치유하는 위대한 기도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 많이 힘드셨나요? 마음속에 쌓인 무거운 걱정들, 아무에게도 말 못한 속상함들, 그 모든 짐을 이 밤만큼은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부디 이 순간만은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들려드릴 108번의 염송은 단지 반복되는 소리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깃든 소리이며 그 소리를 따라 부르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고통도 조용히 녹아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내쉬어 보세요. 당신 안에 있는 고요함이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염송 하나하나가 당신의 마음을 씻어주고 이 고요한 밤이 당신의 지친 하루를 감싸줄 것입니다. 자, 이제 함께 염송해 보겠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이제 그 이름을 마음으로 부르며 따라오십시오. 이 소리와 함께 오늘 밤 당신의 삶에도 고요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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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지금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들숨마다 자비를 들이쉬고 날숨마다 괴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이 이름을 떠올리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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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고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언제나 고통의 자리로 가장 먼저 다가오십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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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송은 기도가 되고 기도는 수행이 됩니다. 이 소리가 당신의 삶을 비춥니다. 당신이 이 소리를 듣는 지금 이미 수행은 시작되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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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조용히 마음을 놓아 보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지금 당신 마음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이 소리는 당신 안의 고요를 깨웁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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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지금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들숨마다 자비를 들이쉬고 날숨마다 괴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이 이름을 떠올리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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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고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언제나 고통의 자리로 가장 먼저 다가오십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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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염송은 기도가 되고 기도는 수행이 됩니다. 이 소리가 당신의 삶을 비춥니다. 당신이 이 소리를 듣는 지금 이미 수행은 시작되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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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조용히 마음을 놓아 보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지금 당신 마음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이 소리는 당신 안의 고요를 깨웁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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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지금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들숨마다 자비를 들이쉬고 날숨마다 괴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이 이름을 떠올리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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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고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언제나 고통의 자리로 가장 먼저 다가오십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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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염송은 기도가 되고 기도는 수행이 됩니다. 이 소리가 당신의 삶을 비춥니다. 당신이 이 소리를 듣는 지금 이미 수행은 시작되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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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조용히 마음을 놓아 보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지금 당신 마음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이 소리는 당신 안의 고요를 깨웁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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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지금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들숨마다 자비를 들이쉬고 날숨마다 괴로움을 내려놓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이 이름을 떠올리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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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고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언제나 고통의 자리로 가장 먼저 다가오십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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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염송은 기도가 되고 기도는 수행이 됩니다. 이 소리가 당신의 삶을 비춥니다. 당신이 이 소리를 듣는 지금 이미 수행은 시작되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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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조용히 마음을 놓아 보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지금 당신 마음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이 소리는 당신 안의 고요를 깨웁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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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관세음보살. 잠들기 전 이 정근을 따라 함께 염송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많이 무거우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말 못할 괴로움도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도 있었을 테지요. 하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 소리에 귀 기울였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치유는 시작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그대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관세음보살 그 한마디 속에는 자비와 지혜, 위로와 용서, 인내와 평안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밤, 당신의 괴로움이 조금은 가벼워지기를, 당신의 슬픔이 부드러운 바람처럼 흩어지기를, 당신의 마음이 고요 속에서 다시 숨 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수행의 공덕을 당신을 포함한 모든 중생에게 회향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이제는 편안히 눈을 감으세요. 고요히 잠들며 이 자비로운 이름을 당신의 마음에 천천히 흘려보내 주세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늘 당신 곁에 머물고 있습니다.